잘 됐다. 이쪽은 내 집, 내 레인보우 프렌즈 집. 이쪽은 마트, 이쪽은 지옥문, 이쪽은 농작물, 이쪽은 포트. 이제 이쪽으로 가서 이건 농작물, 이건 마트, 이거는 내 길. 이쪽은 내 본드 다리.
저 위에 검은색 뭐야?
이거 스폰지밥. 이건 내 스폰지밥 하우스. 이건 코끼리 찜찜방. 이건 내 로트 하우스. 이거는 creeper 마트. 이건 내 가짜 사는 문. 이건 내 쓰레기통, 쓰레기장. 이건 내 벌집. 이게 내 거북이 알. 이거는 벌. 이거는 피라미드. 이제 저기도 또 있어.
하늘로 올라가.
저기 또 알파벳 그 옛날 집 또 있는데. 이건 내 알파벳. 이건 내 마트집. 이건 내 롤러코스터 집. 이건 내 벽돌. 이건 또 스키비디톨렛. 이건 내 스키비디톨렛 수영장. 이거는 피카츄 찜찜방.
피카츄 넓게 보여줘.
이건 못생긴 피카츄 찜찜방.
우와. 이거 퍼플.
이거는 퍼플. 이거는 마트. 들어가면 마트 쭉 있지.
그럼 시윤 옛날 그 물 엘리베이터 집 있어?
이거는 있어, 이쪽. 이쪽에 가면 이거 있어, 이거. 근데 좀 막힌 것 같아.
물 엘리베이터 타보자.
아니, 이거 아니야. 그건 옛날 3년 전 그거야. 이건 내 다이아몬드 집. 이건 내 모트 다리. 이건 내 낚시하는 데. 또 있어. 이건 내 짱구 하우스 주변 뚫려 있고.
그린 집 보여줘, 그린.
이거는 greenhouse.
멀리, 멀리 보여줘.
그러면 이쪽 옥상 올라가야 돼.
어, 또.
올라가서 얼굴까지 오고 씨.
우와, 그린.
이거는 greenhouse. 눈하고 가지고 눈 쪽으로.
내 그린하우스.
응,
그린 이빨인 거야.
응.
이건 내 포스터 낚시장이야. 낚시장. 호텔. 이제 다 보여줬어. 이제 10년 전 가야 될걸?
이제 하늘 위로 해서 아까 그 다시 보여줘.
이쪽 남아있어. 이쪽 내 텐트장. 이쪽은 내 텐트장. 텐트 한 대 또 있다. 이제 또 어디 나왔지?
오, 아까 그 다시 가서 보여줘.
오케이.
멀리서 하는 거 보여줘.
아, 멀리서? 알겠어. 그럼 또, 이쪽은 그린집 또 있어. 이거는 그린집. 다 왔다. 이게 물 엘리베이터.
응, 타봐.
가보자. 뭐, 말이 올라왔네? 알아. 떨어져. 아! 어우, 근데 떨어져서 가자. 이건 다음 시간에 타자. 내 집 이쪽에 있어. 빠르지, 나. 벌써 왔어. 타자.